마태복음 이백팔십삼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찜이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빌라도 총독은 명백한 범죄 사실을 특정할 수 없었던 예수를 무고한 피고인으로 판단했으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선동에 휩쓸린 유대인들은 바라바는 풀어주고 예수는 죽여라 하고 요구했으며 비상식적인 유대인들의 반응에 놀란 빌라도가 도리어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짓을 저질렀는가 하고 되묻죠. 그러나 거기 모인 무리는 총독을 향해 예수 저놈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는 말만 막무가내로 외쳐댈 뿐이었습니다. 이때 빌라도는 잠시 잠깐 갈등했으나 민란이 일어날까봐 두려웠던 탓에 결국은 무리의 요구를 받아들이죠. 그런데도 이 찝찝한 판결에 대한 책임을 조금이나마 회피할 요량으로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하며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는 퍼포먼스를 벌였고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하여 거기 모인 무리는 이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와 우리 자손이 지겠소 하며 호기롭게 대답합니다. 앞서 살펴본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 과정은 물론이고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 사이에 일어났던 이야기를 통해 누가 가장 악랄하고 비열한 죄인인지 질문한 적이 있었죠. 그렇다면 여기 빌라도 법정에서 가장 악한 역할을 맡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비열하게 무리를 선동하여 무죄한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으로 내몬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가장 악할까요?
또한 교활한 선동에 휩쓸린 무지몽매한 유대인 대중은 어떻습니까? 혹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 하는 문구가 사도신경에 삽입될 정도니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 진실을 외면하고 불의한 판결을 내린 빌라도가 가장 큰 원흉일까요? 아니면 이 모든 일에 무관심한 채 저 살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일까요? 이 부분에서 오해를 풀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이 본디오 빌라도를 굳이 언급한 이유는 그가 가장 큰 악의 축이나 원흉이어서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받은 재판과 고난과 죽음의 역사성과 사실성을 강조하고 부각하기 위해 삽입된 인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고 떠벌렸던 유대인들의 책임이 큰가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의 나치 독일이 저지른 유태인 학살을 이 말에 대해 대가를 치른 거다 하고 어쭙지 않게 해석하는 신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물론 맹목적으로 유태인들을 옹호하고 칭송하는 신자들도 문제지만 이런 식의 맹목적인 유태인 혐오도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누가 가장 큰 죄인인지 찾는 게 아닙니다. 여기 등장하는 모든 인물은 죄인의 사악함과 무지함과 연약함과 비겁함 등을 다채롭게 보여주기 위해 동원됐을 뿐이에요. 빌라도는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우리의 모습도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우리도 그들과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빌라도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유대인들과 수수방관했던 사람들을 만날 손가락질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쏙 빼닮은 나 자신을 발견하고 먼저 엎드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닐까요?